원래 경희대가 12월 마지막 주는 아니고 그 바로 전주에 시험을 봐서 단국대하고 약간 시간이 좀 피해져 있었는데, 작년에 이제 경희대가 갑자기 마지막 주로 옮기면서 그렇게 좀 단국대하고 날짜가 겹쳤지. 그래서 올해는 어떻게 될지라고 하면 정확하게 뭐 알 수는 없지. 뚜껑 열어봐야 알 수 있지만 그래도 겹치더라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 이제 단국대 시험 보고 경희대 이동을 해서 이제 두 학교 모두 다 시험 본 친구들이 꽤 많아질 것 같고, 그리고 아마 그냥 따로 분리돼서 그래서 경희대가 조금 더 땡겨지지 않을까 싶은데, 네, 그건 정확하게 나도 뚜껑 열어봐야, 튀어갖고 입시효강의 발표 나봐야 어떻게 될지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어. 오늘은 경희대의 이제 기출문제하고 입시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걸 다 이제 분석을 해줄게. 와, 경희대는 진짜 누구나 가고 싶은 이제 의대와 치대와 약대, 거의 한의대, 그 다음에 이제 한약학과, 그 다음에 약과학과까지 해서 생물하고 화학 시험을 보거든. 그래서 그렇게 문제 구성되는데, 우선 지금 5년치의 기출문제 오픈돼 있어. 그래서 5년 동안 이 편입이 진행되고 있었는데, 그 해마다 문제가 조금씩 달라지는 느낌이야. 그래서 예전에는 진짜 복잡한 뭐 말도 안 되는 계산을 막 시켰다가 그 계산이 조금씩 없어지면서 추론 문제가 좀 나오다가, 또 요번엔 추론도 약간 줄어들고 약간 지식 형태 내용들이 좀 출제되는, 그리고 추론하고 약간 섞여 있는 그런 문제들로 구성되는. 근데 어쨌든 예전에 비해서는 점점 문제 퀄리티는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어. 그런데 문제 퀄리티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문제 난이도가 점점 떨어지는 느낌이야. 그래서 최근에 이제 2025학년도에 문제를 보면은 화학 15문제와 생물 15문제고 전체 90분 동안 시험 보니까 단국대나 원광대 또는 중앙대에 비해서는 훨씬 좀 타임 어택은 적어. 그러니까 시간 충분히 좀 있는 시험이고, 또 충분히 생각해서 계산도 다 할 수 있고 문제 뭐 한 두 번, 세 번씩 풀어볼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시험인데, 근데 약간 난이도가 떨어지면서 조금 지역적인 이건 좀 모르겠다 싶은 그런 게 한 두 문제 정도 가 있었고, 그 이외 13문제는 틀릴만한 소재가 별로 없었어. 그래서 꽤 많은 학생들이 화학은 그 두 문제를 좀 헷갈렸고, 그 이외 문제는 거의 다 맞춘 그 정도의 성취도가 1차 통과한 것 같아. 근데 이제 생물도 그렇고 화학도 그렇고 이번 1차 통과한 애들한테 그 합격한 친구들, 의대 합격한 친구하고 그 다음에 치대, 약대 합격한 친구들한테 정답을 어떻게 썼는지 한번 좀 물어봤더니 대부분이 비슷해. 생물, 화학 다 합쳐서 한 3개 정도 틀렸던지 아니면 한 4개 정도 틀린 친구들, 특히 이제 이번에 경희대 의대 합격한 친구한테 한번 정답 쓴 거 맞춰보니까 화학은 두 문제 틀렸고, 그 두 문제 좀 아리까리한 거 2개 틀렸고, 그다음 생물도 2개 정도 틀렸다고 하더라고. 생물은 화학보다 훨씬 더 문제 난이도가 높아. 그래서 화학보다는 생물이 변별력이 좀 더 큰 그런 형태인데, 그래도 킬러의 비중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15문제를 다 맞추기는 좀 쉽지 않은 그런 문제였고, 그래도 전체적으로 난이도거나 어떤 타임 어택이나 그런 건 딱히 없었다 라는 형태야. 네, 보니까 의대는 이번에 2명 뽑았고, 한의대도 자연계열 2명, 인문계열 2명 하고, 치대가 이제 7명을 조금 많이 뽑았고, 약대는 3명, 그다음 한약학과하고 약과학과는 이렇게 2명에 학사가 1명씩. 그렇게 좀 진행이 됐어. 그래서 그 학과들 같이 시험을 보는 건데, 자, 그러면 이제 치대가 그래도 조금 뽑는 인원이 많은 거지. 근데 의대나 약대는 계속 한 요 정도로 뽑을 것 같아. 특히 이제 약대가 그렇게 좀 큰 규모의 약대가 아니거든. 정원이 한 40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 규모가 크지 않다 보니까 그렇게 좀 많은 인원을 뽑진 않을 거야. 계속 한 요 정도 인원 뽑지 않을까 싶어. 자, 그리고 요번부터 입시 방법 을 보니까 1단계는 100% 지필고사야. 그러니까 시험 성적만으로만 1단계를 통과시켜. 그러니까 시험 잘 보는 게 우선 중요해. 1단계를 통과해야 되니까. 그 중에서 면접 보고 최종 합격을 결정하는 거지. 그래서 1단계 100% 지필이고, 그리고 그 2단계는 이제 지필시험 60%하고, 그 다음 서류 20하고 면접 20, 이렇게 구성되는데, 이게 문제 수가 15문제, 그러니까 화학이 15문제, 생물도 15문제, 전체 30문제 밖에 안 되니까 이 변별력이 크지가 않아. 이 정도면은 1단계 통과하고, 그럼 1단계 통과한 애들은 성적이 다 엇비슷해. 그러니까 지금 중앙대처럼 이게 스펙트럼이 쫙 나뉘는 게 아니고 다 비슷비슷한 학생들끼리 1단계를 통과하면 이 1단계 통과한 이 60% 점수가 다 엇비슷한 거야. 그럼 결국에 변별력은 서류하고 면접이야. 그래서 나는 이제 경희대가 이 면접이 굉장히 중요한 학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다른 대학에 비해서 면접이 훨씬 더 의미가 있다. 왜? 1단계 지필 성적에 큰 변별력이 없거든. 그래서 면접 준비도 꼼꼼하게 좀 열심히 해야 되는 그런 학교라고 생각을 하고, 올해도 아마 비슷할 것 같아. 근데 의대나 이제 한의대까지는 면접을 보는데, 한약학과 약과학과는 면접 없이 그냥 시험만 보고 마무리가 되는 거니까 그것도 약간 참고를 해주고, 그리고 요번에는 이렇게 오후 2시, 그러니까 매년 이제 비슷해. 오후 2시에 시험 보고 1시 반까지 입시를 하는데, 그래서 요 문제가 어떻게 구성되는지도 한번 쭉 다시 한번 살펴보고, 요 한약학과 또는 약과학과도 혹시 이제 이쪽 쓸 친구들은 같은 의학계라고 동일한 시험을 진행한다는 거, 같은 시간에 진행하니까 그것도 알아두고. 자, 그리고 그 과목 보면 지금 의대나 약대 학부과정 이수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초 지식을 측정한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5년치 시험 동안에 유기화학은 딱 한 문제 나왔거든. 그래서 2년 전에 딱 한 문제 유기2 문제 나왔고, 그 이후에는 유기 문제는 나온 적이 없어. 그러니까 유기화학은 아마 출제 안 하려는 경향성인 것 같아. 근데 나온다면 한 문제 정도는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안 나올 수도 있고, 그 정도. 그러니까 일반화학이 주로 출제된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생물이 훨씬 더 변별력이 크니까 생물 쪽에 집중하면 좀 더 학습 방향은 맞는 것 같아. 자, 그리고 그 면접. 그래서 서류는 두루두루 이제 다른 대학과 비슷하게 어떤 내용들을 평가하는지를 보면은 이제 학업계획서를 써서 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증명할 수 있는 서류들, 그래서 뭐 논문이든 아니면 어떤 연구활동이든 등등을 내야 되고, 이것저것 낼 수 있는 건 다 내야지. 그리고 1단계 통과한 친구들만 요 서류를 제출할 거니까 그것도 알아두고, 그리고 면접은 면접관이 3명이 있고 그 학과 교수님들이 면접을 봐. 예전에는 다른 학과 교수님이 와서 면접을 보는 경우도 있었는데 지금 이제 그 학과 교수님들이 면접을 보고, 그리고 한 10분 정도의 인성 면접이야. 지성 면접은 아니야. 그리고 자기소개서 기반의 인성 면접이야. 그래서 자기소개서에 쭉 썼던 내용들 있지. 그걸 주로 이제 물어볼 거니까. 그래서 자기소개서 작성할 때 이걸 물어보겠구나 라는 걸 예상하고 글을 써 나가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그것도 생각 좀 해보고 인성 면접 위주로 질문한다 라는 것도 알아두고, 자, 그리고 이게 자기소개서 쓸 때 질문 내용이야. 첫 번째는 심플하게 지원 동기하고 졸업 후에 이제 진로와 계획을 1000자 이내로 했는데, 그치? 첫 요 질문. 네, 웬만한 이제 핵심 포인트는 다 있어야 돼. 내가 뭘 하고자 의대를 지원했는지, 치대를 지원했는지, 약대를 지원했는지가 딱 있어야 돼. 그치? 그래서 요 학과들만 이렇게 면접을 볼 거고 학교에서 제출하는데, 그래서 만약에 의대 쓸 거면 어떤 전문의가 되고 싶은지, 약대 쓸 거면 어떤 형태의 약사가 되고 싶은지, 내가 어떤 연구를 하고 싶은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를 구체적으로 좀 써줘야 되고, 그리고 그 대학생활에서의 학업 성과 및 연구활동, 이게 이제 연구활동이 있으면 좋은데 없으면 그 학업 성과, 이게 생각보다 쓸 내용이 많지가 않아. 그래서 요걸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될 거야. 그래서 여러 꼭 그 학과 공부한 거 말고도 이런저런 활동한 것들 또 같이 좀 써줘야 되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등등 내가 약간 의대나 약대에 뭔가 지원하기 위해서 했던 활동이 있으면 그걸 좀 써줘야지. 보통 봉사활동을 많이 쓰지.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써야 할 거니까 혹시 지금이라도 나 딱히 한 게 없는데 싶으면 뭐라도 좀 해줘야 돼. 강의라도 좀 봐야 되고, 짤막하게라도 봉사활동을 좀 해야 되고, 뭔가 내가 좀 쓸 거리가 있는 것들을 만드는 게 좋아. 그래서 그 내용들을 그래도 좀 채워야 되니까 면접 질문 대부분 이쪽에서 물어봤을 거야. 지원 동기하고 졸업 후의 진로 계획, 이쪽 많이 물어보니까 이쪽은 우선은 뭐 어떤 글을 멋있게 쓴다라보다는 어느 정도의 글자를 채운다 라는 느낌으로 그래서 구성이 좀 되고, 기타 특이사항은 역시 자기만의 어떤 장점, 내가 좀 잘할 수 있는 거, 특징적인 거, 그런 걸 좀 써야 할 거고, 그래서 이렇게 항목이 구성되니까 어떤 내용을 써야 될지 한번 쭉 고민을 해봐. 자, 문제는 일반화학 같은 경우 15문제 중에서 13문제는 난이도가 좀 쉬워. 천재보다도 조금 쉬운 정도? 뭐 계산은 이제 천재보다는 조금 있는데, 그래서 그 문제들 빼고 좀 고민스러웠던 문제가 두 문제인데 그 중에 하나가 3번. 그러니까 이렇게 고분자 문제가 나왔는데 6가지 고분자 중에서 전기 전도성이 있는 거를 찾으라는 거였거든. 그러니까 이게 좀 생소했지. 그래서 파이널 모의고사 때 비슷한 문제 좀 풀긴 했었는데 아마 조금 어려웠던 친구들은 이제 이걸 많이 틀렸을 것 같아. 그래서 심플하게 conjugation 되어 있는 이중결합, 단일, 이중결합, 단일결합 이렇게 파이 전자가 쫙 비편재 되면은 전류가 흐를 수 있거든. 그래서 그걸 보면 요게 나름 쫙 이 뒤에 있는 이 분자들까지 다 봤을 때 파이 전자 좀 비편재 될 수 있고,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 벤젠고리는 당연히 비편재 될 거니까. 그래서 이 고분자 쫙 연결돼 있을 때 이 파이 전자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쭉 이어질 수 있다. 요 두 개의 분자가 그렇게 전류가 흐를 수 있었던 내용이었는데 이런 게 좀 생소하지. 그래서 가끔은 경희대 시험 보기 위해서 데일리 루틴이라든지 아니면 파이널 모의고사 중에서 지식 형태 문제를 풀었던 거, 그런 걸 한번 쭉 보면서 아 맞다 이런 것도 있었지, 또 뭐 기출문제 풀 때 정리했던 것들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라는 걸 상기해 볼 필요가 있어. 그러니까 타임 어택 연습하는 시험 아니잖아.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해주고, 또 요 문제도 조금 어려웠어. 어렵다기보다는 조금 말이 많았어. 우선 이게 몇 퍼센트겠냐 라는 거 물어봤는데 이게 요 ppm을 퍼센트로 바꾸는 그런 내용이었거든. 근데 위에 글을 잘 보면 힌트가 좀 있었어. 여기 몰 분율의 조성을 살펴보면, 그렇죠? 몰 분율로 했을 때 퍼센트라는 또는 ppm이라는 단위를 몰 분율로 썼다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 퍼센트는 전체 질량 중에 용질의 질량이잖아. 근데 질량 비율이 아니고 몰 분율을 퍼센트로 표현했고 몰 분율을 ppm으로 표현했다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 이 문제 풀 때 탄소, 이산화탄소의 몰 질량 이거는 필요가 없었더라고. 그러니까 일부러 적어준 함정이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요것 때문에 또 생각이 많아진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심플하게 400ppm을 뭐로 바꾸는 거야? 그러니까 요 몇 퍼센트인지로 바꾸는 것 뿐이야. 그래서 크게 복잡하지 않게 그 정도로 해서 바꿔서 풀어봐 라는 내용이었지. ppm이 part per million이니까, 그렇지? 전체 몰수 중에서 이산화탄소의 몰수의 비율이 400ppm이었다 그러면 요 몰수 비율에다 곱하기 10의 6승을 한 게 400ppm이라는 거거든. 그래서 10의 6승을 나누면 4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이 요게 이제 몰수 비율이고, 여기다 곱하기 100을 하면 그게 이제 퍼센트가 되는 거잖아. 그렇지? 그래서 퍼센트는 0.04%가 정답이었는데, 그러니까 진짜 단순한 건데 이런 것 때문에 함정이 좀 있었더라고. 그러니까 요것도 학생들이 좀 많이 틀렸던. 그래서 앞으로 이제 경희대를 대비한다고 하면 천재 문제도 풀어보고 기출 문제도 쭉 다시 한번 연습하는데, 천재 앞에 1번부터 30번에 약간 지식 형태 문제 그 부분도 꼼꼼하게 봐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어쨌든 약간의 추론 문제가 나오니까 타임 어택하고 특히 시즌 4, 5 약간 지식 형태 문제가 섞여있는 그쪽을 좀 주로 연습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추론형하고 요즘에는 지식 형태 모의고사도 좀 같이 꾸준히 연습하는, 그래서 마지막에는 천재 앞부분 문제들 하고 타임 어택 시즌 4하고 5 하고 요 마지막 모의고사에서 요 내용들 그거 위주로 연습해보면 이제 경희대는 어느 정도 대비가 될 것 같아요.